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1일입니다. 오늘도 박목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큐티 가이드가 되도록 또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또 다시 재확산이 되면서 또 원주에서도 또 2단계로 이렇게 격상이 됐습니다. 별다른 다른 부분들의 변화는 없지만 여전히 저희 청소년부 또 주일학교 예배는 온라인으로 유지가 되고요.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11시 되면 장년부 예배 원남교회 사이트 들어가셔서 원남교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예배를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또 수험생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끝까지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그래서 힘을 내서 좋은 또 결과들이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좀 내용을 많이 못 올렸죠. 지난주에는 금요 예배 때 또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거기에 좀 힘을 쏟았고요. 또 주말 동안에 짧은 몇 장이 지나가면서 왕들의 이야기가 너무 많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본문은 24장 4절부터 16절인데 제가 일단 본문은 1절부터 16절로 잡았고요. 요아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요아스가 성전을 이제 보수공사했던 이야기, 또 적들에게 빼앗겼던 성전 기물들을 성전세를 거두어서 다시 이제 이렇게 채워나갔다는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사실 이제 쭉 이야기를 보면 요아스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요아스를 통한 이 여호야다의 이야기, 제사장 여호야다의 이야기가 사실은 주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아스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동안에 여호사밧 이후에 이 왕들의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르호보암, 솔로몬 이후에 분열이 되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유다 왕의 계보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짧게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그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국의 분열이라는 어떤 큰 숙제를 유다 왕국에 남겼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10개 지파와 남유다 2개 지파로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역대기는 특별히 남유다의 특별한 어떤 잘못을 지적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나라 남유다는 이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 이어지는 이제 구원의 역사가 사실 거기에 이제 숨어 있는 건데, 이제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정말 열심히 유다를 도우시고, 또 반면에 북이스라엘은 정말 완전히 그냥 잘못된 패망의 길로 가는 것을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큰 군대를 이끌고 침략을 했을 때 르호보암의 이제 아들 아비야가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3년 동안 통치를 하면서 북이스라엘과의 어떤 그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아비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용맹하게 싸워서 북이스라엘군을 물리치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르호보암, 그리고 아비야, 그리고 나서 이제 아사가 왕이 오르면서, 아사는 우리가 좀 길게 다루었죠. 아사는 잘 아시는 대로 초기 10년, 중기 25년 해서 도합 35년 동안 유다를 잘 다스립니다. 그리고 우상을 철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을 한 왕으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말년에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고 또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핍박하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래서 통치 총 41년 중에 마지막 6년은 굉장히 비참하게 몰락을 한 것으로 이제 이 아사 왕의 이야기까지 이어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지난주 내내 다루었던 여호사밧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밧이 왕위에 올라서 여호사밧은 25년 동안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고 굉장히 애를 썼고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전쟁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호사밧의 이야기도 항상 이제 왕들에 대한 평가를 할 때, 그러나 이 왕 때에 산당을 완전히 제하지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의 그 아쉬움들이 항상 있지요. 여호사밧도 마찬가지로 산당을 완전히 폐하지 못했기 때문에 역대하 20장 33절에 보면 오히려 유다 백성들이 마음을 정하여 조상들처럼 열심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 바꾸지는 못했다, 아쉬움과 부족함이 있었다라고 여호사밧에 대해서 노력에 비해서는 아쉬운 결론으로 여호사밧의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하나님 앞에 완전히 올바르고 온전하고 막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막 대단한 일들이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그래서 막 최선을 다해서 나라를 새롭게 다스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이키려고 애를 썼지만 완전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완전하게 해내지 못한 그 아쉬움들이 결국에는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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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어떤 결과를 맞게 되느냐? 여호사밧의 이후로부터 굉장히 그것이 아주 악영향으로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서 맏아들인 여호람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요. 여호람, 이름도 약간 호랑이같이 무섭잖아요. 근데 여호람이 이때부터는 무슨 그 왜 우리가 사극 같은 거 보면은 왕실에 어떤 막 있었던 왕궁의 무슨 뭐 사화 뭐 이런 일들 있잖아요. 그런 어떤 막 그런 이야기들 드라마 보는 것 같은 정말 막 놀랄만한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여호람은 아주 악한 왕으로 소개가 됩니다.
여호람은 아버지 여호사밧으로부터 막대한 유산과 성들을 물려받아요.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셨거든요. 잘 돼서 잘 물려받고 막 지배하는 다스리는 나라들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 여호람이 많은 것을 노력 없이 지가 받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여호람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자기의 형제들을 다 죽이고 또 모든 가능성이 있는 정적들을 다 제거하게 됩니다. 아주 그냥 아주 피바람이 부는 거죠. 살육의 현장이 되는 겁니다. 나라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여호람이라는 사람이 32세의 왕위에 올랐으면 32년 동안 아버지 여호사밧이 어떻게 했는지 봤을 거 아니에요. 여호사밧의 통치 동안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봤을 거 아닙니까? 아버지가 어떤 때 잘 됐고 어떤 때 안 됐는지를 봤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산당을 제거하지 않고 그 아쉬움이 좀 남았잖아요. 근데 그 아쉬움이 누구에게 영향을 끼쳤느냐? 여호람에게 영향을 끼친 거예요. 그래서 어쩜 이런 놈이 태어났나 싶을 정도로 아버지랑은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가게 됩니다. 정적을 제거하고 형제들을 다 죽이고 역대하 21장 6절에 보면 유다 왕의 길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의 길을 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아합 집안처럼 행했다라고 그렇게 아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원인, 잘못된 길을 간 원인을 어디에다가 두고 있냐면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은 것이 원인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이건 정말 큰 원인입니다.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은 것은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이제 나중에 또 등장을 하죠. 자, 이렇게 유다 왕들이 또 다시 여호사밧 때도 그랬죠. 아합 왕과 엮이는 순간, 아합 집안과 연결되는 순간 나라가 엉망이 됩니다. 또 이 역사를 반복하게 되죠. 여호사밧도 아합과 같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엉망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은 일을 또 하게 됩니다. 그걸 보고 자랐으면서도 이 여호람이 똑같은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여호람은 우상을 없애지는 못할 망정 산당을 더 지어가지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되고요. 여호람이 하나님 앞에서 악한 짓을 저지르는 동안 하나님 가만히 두시겠습니까? 유다 왕국이 서서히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그 증거가 뭐냐? 여호람의 시대에 유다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에돔과 립나가 독립을 하게 됩니다. 독립을 한다는 건 걔네들 입장에서는 좋은 건데 이 유다 왕국 입장에서는 영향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쇠퇴와 몰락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영향력이, 이 장악력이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돔과 립나가 떨어져 나가게 되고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에돔은 나중에 굉장히 괴롭히는 나라가 되죠. 그렇게 됩니다. 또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편지를 보내서 하나님의 저주를 편지로, 여러분 손편지로 하나님의 편지로 저주를 전달받아요. 띵동 저주가 왔습니다. 열어봤더니 어떤 내용이냐? 여호람 너 때문에 유다 왕국에 큰 재앙이 내릴 것이고, 그리고 여호람 너는 창자가 빠져나오는 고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끔찍한 내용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저주대로 블레셋과 아라비아가 유다를 침략하고요. 여호람과 왕궁에 있는 모든 걸 다 뺏어갑니다. 아들 하나, 아하시야라는 아들을 하나 남겨놓고 그리고 자녀와 아내들 다 끌고 가고요. 나라에 있는 모든 걸 다 뺏어갑니다. 여호람은 그때부터 화병이 걸렸는지 창자에 질병이 생겨서 2년을 고통을 받다가 결국 저주받은 대로 창자가 몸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고통스럽게 죽습니다. 생각만 해도 정말, 정말 그렇습니다. 끔찍한 저주를 받습니다. 여호람의 통치가 얼마나 최악이었는지 그렇게 비참하게 왕이 죽었잖아요. 근데 그 왕의 시신을, 왕의 죽음을 위해서 아무도 슬퍼하지 않았고요. 왕의 시신을 왕들의 무덤에 묻어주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저평가받는 왕이, 그만큼 최악으로 평가받는 왕이 여호람입니다. 여호람의 모든 아들들이 다 잡혀갔지만 적들이 다 잡아가면서 그래도 왕국을 유지해야 되니까 아들 중에 막내 아들 아하시야를 남겨둡니다. 아하시야는 못난 왕 모지리 중에 모지리 왕이 아하시야입니다. 얘는 42세의 왕이 돼서 겨우 1년 동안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그 1년을 통치하면서도 자기 엄마 누구예요? 여호람의 아내 누구였습니까? 아합의 딸이죠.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에게 시달립니다. 아달랴의 지시를 다 받아서 거의 섭정처럼 나라를 42세가 제 나이거든요. 근데 걔가 제 엄마에 휘둘려가지고 나라를 다스렸어요. 겨우 1년을 나라를 다스립니다. 아주 멍청하게 나라를 다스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라고는 모든 악한 일을 다 행하게 됩니다. 왕족 순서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자기밖에 없으니까 왕이 되긴 했지만, 이제 자기 형제 다 죽고 자기밖에 없으니까 왕이 되긴 했지만, 아합의 딸인 자기 엄마의 영향을 받아서 나라는 더 엉망으로 만듭니다. 더 엉망으로 만들 수도 없을 것 같은데 1년 동안 나라를 정말 엉망으로 만듭니다. 이 아달랴라는 사람은 22장 2절에 보면 아달랴는 오므리의 손녀다 이렇게 돼 있지만 오므리의 손녀는 결국엔 아합의 아버지란 얘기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이 딸이 바로 아달랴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이 아합의 연결고리가 여기에도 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는 점점 더 몰락의 길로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이 나라를 잘 다스릴 리가 없죠. 겨우 1년 다스리면서 어떤 일을 벌이게 되냐면 북이스라엘이 길르앗 라못을 또 침략을 하는데 거기에 또 같이 가요. 여러분, 길르앗 라못 하면 생각나는 게 뭡니까? 예전에 아합 왕이 여호사밧을 불러가지고 같이 침략하려고 했던 데가 길르앗 라못이죠. 그런데 길르앗 라못을 침략 못하고 이 여호사밧은 겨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살아남고 그리고 도망가고, 아합 왕은 자기 살려고 막 뭐 일반 병사처럼 변장을 하고 있다가도 우연히 적군이 쏜 활에 맞아가지고 죽지 않습니까? 바로 거기 그 점령하려고 했던 그 길르앗 라못, 거기를 또 점령하려고 이 북이스라엘이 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이 왕이 또 이 길르앗 라못을 점령을 하려고 하는데 남유다의 이 아하시야라는 왕을 또 이제 같이 동행해서 데리고 갑니다. 전쟁에 같이 나가요. 근데 거기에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요람이라는 왕인데 이 왕이 부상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양을 하게 되죠. 요람이 부상당해서 요양을 해요. 요람이 요양을 합니다. 그래 어쨌든 그래서 요양을 하는 동안 남유다의 이 아하시야가 1년짜리 이 왕이 또 이제 또 이렇게 친인척 관계니까 이제 병문안을 갑니다. 아이고, 아주 그냥 못났죠. 병문안을 가서 아유, 괜찮으십니까? 하고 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주스 같은 거 사들고 갔겠죠. 병문안을 갔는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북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이 아합 집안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 아합 집안을 심판하시려고 예후라는 사람을 준비시켜서 지금으로 말하면 쉽게 말하면 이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나라를 다 뒤집어 버려요. 예후가 그냥 찾아다니면서 아합 집안의 모든 이 사람들을 다 죽여요. 다 잡아 죽입니다. 그때 부상으로 있었던 이 요람 왕에게도 이 예후가 찾아가서 왕도 죽이죠. 당연히 죽이죠. 아합 집안이니까 다 죽이면서 그때 거기에 있었던 그 1년짜리 아하시야를 발견하고 쫓아가서 결국에는 아하시야와 그 모든 왕의 그 왕족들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왕이 괜히 거기가 있다가 병문안 갔다가 걔도 같이 따라 죽게 되는 거예요. 비참하게 죽는 거죠. 아하시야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죽으니까 왕국이, 유다 왕국에 누가 남습니까? 왕자라고는 이제 왕족이라고는 아하시야의 아들들밖에 안 남은 거예요. 어린 애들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누가 있습니까? 아합의 딸인 이 아하시야의 엄마이자 아합 왕의 딸인 아달랴가 거기 있는 거예요. 아달랴가. 그래서 이 아달랴라는 여자가 이제 실세를 거머쥐게 되고 지가 스스로 왕이 돼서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원래부터 이 어떤 그 나라를 다스리고자 하는 그 어떤 그 정권에 대한 야욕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람 때부터 계속해서 참견하고 또 아하시야 때 또 함께 참견을 하더니 이제는 완전히 실권을 장악해서 자기가 유다의 왕국을 이제 자기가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왕국이 아합 집안과 교류를 살짝 맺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엔 결혼 관계를 하더니 점점 점점 하더니 이제는 아합 집안의 사람이 유다 왕국의 왕이 되는 지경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완전히 지금 개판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유다 왕국도 끝날 상황이 되어버렸고 이때 이 아달랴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자기 아들인 아하시야의 자식들, 쉽게 말하면 관계로 따지면 손자죠. 손자들을 정적이라고 생각하고 다 죽이게 됩니다. 끔찍한 여자죠. 그러니까 할머니가 손자들을 왕 자기 자리 넘볼까봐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잡아 죽이게 됩니다.
여기서 이 손자들을 다 죽이면 유다 왕족의 씨는 다 마르게 됩니다. 그러면 아합 집안이 유다 왕국, 하나님이 선택하신 유다 왕의 왕족을 죽이게 되니까 이기게 되죠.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버려 두시지 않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유다 왕국을 위기에서 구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여호사브앗이라는 여자입니다. 여호사브앗이라는 여자인데, 이 여자는 이제 아달랴가 아하시야의 아들들을 다 죽이려고 하기 직전에 그 중에 갓난아기인 요아스를 몰래 빼내서 자기 집, 자기 남편 여호야다라는 자기 남편에게 이제 맡기게 돼요. 이 여호야다는 누구냐? 당시에 제사장인데 성전에서 일하고 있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서 왕족이 마지막 남은 왕자가, 드라마 같죠? 왕자가 이제 성전 안에서 제사장 여호야다의 돌봄을 받으면서 자라게 되죠. 여호사브앗은 1년짜리 왕 아하시야의 누이였고요. 그리고 남편은 제사장인 여호야다였습니다. 이 지혜로운 여인이 위기 속에서 요아스를 구하면서 갓난아기 요아스를 제사장에게 맡기면서 간신히 이제 나중에 모든 상황들이 뒤집힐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단초를 마련을 하게 되죠. 그동안에 이제 이 갓난아기 요아스가 여호야다와 함께 성전에서 제사장의 손에서 자라는 동안 아달랴가 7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면서 나라를 정말 엉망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나라에 막 바알 우상을 만들어 놓고 신상을 짓고 신전을 짓고 난리를 난리를 치게 되죠. 나라가 완전히 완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됩니다. 아달랴의 통치가 계속되는 동안 여호야다는 이제 약 90살 정도가 되었다고 추정을 하는데 드디어 이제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아스가 7살이 되었을 때에, 그러니까 6년 동안 이제 숨겼던 거죠. 7살이 되었을 때에 이제 결심을 하고 은밀하게 백부장들, 군사들, 군인들과의 접촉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라를 뒤집읍시다. 아달랴의 통치를 더 이상 받을 수 없다 해서 손을 잡게 됩니다. 이때 군인들이 무슨 말이냐 하고 역적이다 뒤집을 수도 있었죠. 그런데 군인들도 그 뜻을 모아요. 왜 그랬냐면 이때 여호야다가 계속해서 주장을 했던 게 뭐냐면 유다의 왕은 다윗의 후손이다. 유다의 왕은 다윗의 후손들이 돼야지 아합 집안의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거다. 저 여자는 아합 집안 사람 아니냐. 우리에게는 다윗의 후손인 요아스가 있다. 이걸 가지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은 분명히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왕으로 세운다 그러지 않았냐. 이제 그 약속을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고, 그것을 이제 군인들도 받아들이면서 하나둘씩 이제 마음을 모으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반역을 하기로 한 날이 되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레위인들이 당번을 교대하는 날인데요. 반란을 일으킬 때 보통, 보통 영화나 이제 역사를 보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왕궁을 쳐들어가서 왕을 치고 그리고 새로운 왕을 앉히면서 즉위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의 유다의 왕은 성전에서 왕위를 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성전 안에는 군인이 들어갈 수도 없고 칼 들고 들어가거나 치면 안 되는 거, 피를 흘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레위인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근데 레위인이 가장 많을 때가 언제냐? 원래 봉사하던 레위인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레위인들이 와서 교대하는 그 순간에, 그 찰나의 순간에는 레위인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을 설득하고 설득하고 설득해서 또 군인들을 설득하고 설득해서 군인들이 성전 겉을 다 둘러싸고, 그리고 레위인들이 교대하는 새로운 레위인과 기존에 일했던 레위인들이 함께 모여서 겹치는 그 순간에 그 자리에서 겉을 다 봉쇄하고 바로 요아스를 데려다가 왕이 이제 즉위식을 하게 된 겁니다. 비밀리에 그냥 즉위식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식을 백성들이 다 듣고 막 갑자기 찬양을 하고 드디어 다윗의 후손인 왕이 왔다고 요아스를 7살짜리 왕인데 어쨌든 핏줄을 유지하는 마지막 왕이 생겼으니까 막 이제 사람들이 큰 소리를 내는 동안 아달랴는 왕궁에 있다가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소리를 지르니까 이게 뭐냐 하고 성전으로 갔다가 상황을 이제 파악하게 된 거죠. 그리고는 소리를 지르면서 이건 무효다 하면서 막 옷을 찢고 난리를 칩니다. 당장에 칼로 쳐버려야 되는데 여호야다가 성전 안에서는 피를 흘리면 안 되니까 내보내라 그래요. 내보내. 그러니까 이 여자가 위기를 직감하고 도망가는데 성전 밖을 나가자마자 잡혀가지고 죽습니다. 그리고 아달랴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다 제거가 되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도움으로 아합 집안과 엮여서 온갖 악한 일을 저지르다가 하마터면 왕의 계보가 끊어질 뻔했던 유다 왕가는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여호야다는 그런 이 위기를 모면하고 이제 왕을 새롭게 요아스로 세운 뒤에 여호야다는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새롭게 언약을 갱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알 우상을 다 제거하고 그리고 성전을 재정비하고 예배를 회복하게 되는 이런 이제 일들을 벌이면서 다시 유다 국가를 회복을 해 나가는 일들을 벌이게 되죠. 요아스는 7살에 왕위에 올라서 40년을 통치합니다. 어려서부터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배우고 멘토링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본문 2절에 보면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이거는 뭔가 그 암시가 있는 말이죠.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직했다. 그러나 어쨌든 그가 있는 동안에는 요아스도 좋은 왕으로 나라를 잘 다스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본문에서 요아스의 업적이 하나 소개됐는데 바로 솔로몬 때에 지었던 성전의 모습이 이제 사라지고 많이 좀 몰락하고 쇠락하고 또 적군의 침입을 받으면서 많은 부분이 좀 파손이 됐어요. 그래서 성전을 보수해야 되는데 원래는 성전을 보수하기 위해서 성전세를 내고 이렇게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게 잘 지켜지지 않아서 특별 성전세를 직접 내는 방식으로 바꾸면서 요아스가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이제 회복하고 보수하는 데에 굉장히 힘을 쓰는 지혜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모든 관리들과 백성들은 기쁜 마음으로 돈을 바쳤다. 그들은 상자에 돈이 가득할 때까지 돈을 넣었습니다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성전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재건하는데 기쁜 마음으로 동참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야다의 죽음으로 마무리하는데요. 15절과 16절에 보면 여호야다는 점점 늙어갔습니다. 그는 130세까지 살다가 죽었습니다. 여호야다는 왕들과 함께 다윗성에 묻혔습니다. 그가 왕들이 묻히는 곳에 묻힌 것은 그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유다를 위기에서 구출한 아주 훌륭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또 아달랴의 무서운 통치 중에서도 요아스를 잘 목숨 걸고 지켰고요. 유다의 왕을 다시 회복시키고 바로 세우는 일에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오랜 기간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유다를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사람들은 그 업적을 기리면서 왕들의 무덤에 함께 묻어주면서 그의 업적을 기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분하신 이 남유다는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벗어날 때마다 위기를 만났고 하나님이 교류하지 말라는 것들과 손을 잡을 때마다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문제를 겪은 후에도 또다시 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할 정도로 남유다에도 사실은 어려운 사람들을 또 어리석은 결정들이 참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마다 좋은 사람들을 세우시고 좋은 지도자를 세우셔서 남유다를 하나님의 뜻하시는 대로 바르게 세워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길고 긴 유다의 탈선과 회복의 과정을 우리가 보면서 먼저는 대표 또 지도자, 리더의 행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의 왕들이 잘못된 교제나 결혼을 할 때마다 당대뿐만 아니라 후대에 영향을 미치고 온 나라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나의 선택과 나의 행동에 대해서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와 어울리는지, 내가 어떤 사람과 교제하는 것을 즐거워하는지, 오늘의 내 선택은 훗날에 나뿐만 아니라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교제해야 합니다. 선택해야 합니다. 결혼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결혼 정말 잘해야 되죠. 결혼 잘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 마음이 통하는 사람, 한 번에 무슨 뭐 눈이 맞는 사람, 뭐 이게 저게 통하는 사람, 뭐 다 중요하지만 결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을 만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결혼하신 부모님 또 여러분 결혼하신 다른 선배들, 뭐 사람들 한번 만나서 말씀해 보세요. 같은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보게 되지요.
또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모든 회복은 하나님과 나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모든 회복, 여호야다는 우상과 각종 왕들의 문제점으로부터 얼룩진 유다를 재건할 때 제일 먼저 뭐 했습니까? 모든 백성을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갱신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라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으로 개혁과 변화를 시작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내가 누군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아닌가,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를 확인하고 정확하게 찾는 것이 개혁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복잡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죠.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 속에 우리가 휘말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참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어려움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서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앞에 정직했습니다. 우리도 좋은 신앙의 멘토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신앙의 멘토를 정하고 영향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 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되는 부분들입니다. 본문에 이런 말이 나온다라는 것은 이후에 여호야다가 죽은 뒤에는 변질됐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그만큼 신앙의 멘토가 얼마나 중요하며 멘토를 얼마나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겐 좋은 멘토가 있으십니까? 또 그렇다면 그분들의 영향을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하시고 늘 상의하시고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지금 무너져 있을지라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과 회복할 수 있는 예배의 자리가 있어서 오늘도 참 좋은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